A로 어차피 미주리는 돌격 가야지 뭐 레이더고 뭐니까
전투 개시.
네.
들어오면 태워버리지 뭐. 플래처가 A로 갈라나?
그냥
찢어져야 되려나 본데. 플래처를 빨리 꼬셔 A로 가라고. <laughs> 쟤 또 이제 또 B 간다.
<laughs>
쟤 폭주해갖고.
방법 없죠. 일단 지원이 필요하다 한번 해볼까?
B는 서로 저거 지금 대치 상태 돼버려.
네.
뭐 하나 들어와서 박아버리면은 먹지도 못하고 차라리 A가 날 건데.
생 까면은 방법 없는 거고요. 와우!
일단 아웃포트.
그 라인 안
넌 내가 바로 그냥 칭찬해줄게 그냥. 잘하든 못하든.
일단 말을 들었으니까.
네. 형님 A로 와주세요.
어,
A로 빨리 와주세요.
아, 씨발 이렇게 못 팔이냐. 다 보이는 레이더인데 지가 피탐지 다 보이구만. C 가지.
형 끌면은 바로
그리고 이제 우스터도 안 무서워. <laughs> 우스터도 이제 보이잖아. 피탐지가 9.5km잖아. 레이더는 5km니까.
그렇죠. 그렇죠.
0.5km 그 차인데 그 5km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데.
그렇지. 걔가 들어오면서 쓰지 않는
예, 예. 들어오면은 일단 우스터는 스팟이 되면은 위축돼가지고 이거 틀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막 고민 많다고요 이제.
틀어야 돼. 그렇지.
그렇다고 개돌 가면 늦고 심하는 그때 이제 탁 선회해가지고 도망가 버리고.
나한테 가요.
아이 자식.
아, 이래로 뒤집다.
정찰기 출격.
아, 한참을 달렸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야, 장작 좋은 거 하나 들어오네.
네, 태피시 하나 두고 있어요 지금.
키치풀 잘 난다.
플래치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
뭐야, 오이게?
예.
이거.
제토이다. 야, 미주리 저 멀리서 쏘냐. 아유, 쟤도 하는 거 보니 참. 그게 맞냐? 아유. 형님 쭉쭉 들어오세요.
야마토 겐세이 쳤어.
<laughs> 그래야지 딜을 좀 하실 겁니다. 야, 디모인하고 차와 먹으려면.
이래가다가 시대
아, 형님 까딱하면 똥 쌀 분위기인데. 우리 아, 저쪽 편은 빨리 가져야 돼. 저쪽 편이 겁나 많네.
와우, 쉣. 겁나 많다. <laughs> 겁나 장난 아니다, 이거.
와,
뭐.
8대가 거기 있어. 8대가.
틀어야 돼.
와, 형님 웬만하면 빨리 빼세요 그냥.
쉣.
예.
나 도망가서 후퇴해야 돼. 아, 애들 빨리 후퇴시켜야 돼.
말 안 들리는데? <laughs>
미쳤다. 자, 자. 우와, 야마토 세대가 묻혀서 오니까 겁나 무섭다, 씨. <laughs> 에, 또 후퇴해야 돼.
한 대씩만 맞아도 4, 3, 12, 12,000원이야.
예.
한 방씩만 맞.
미친 눈
아, 이거 아플 것 같은데. 아이,
후퇴, 빨리 후퇴. 아, 아마 후퇴, 얼른 해라. 빨리, 빨리, 빨리.
아플 것 같았어요. 미주리가 가만히 노리고 있다 쏘네. 나쁜 새끼. 저 죽었어요.
승훈이 형, 승훈이 형, 안 들려?
아이고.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저 그냥 루시안한테.
아, 씨. 아마기 내가 빨리 도망가라니까. 뭐. 거기서 정진을 해가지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제트 녹는다. 오, 오, 형님 그 한 방이 겁나 컸어요. 아, 저 또 뭐 연막 안에서 저 주머니 쏘는 것 같은데. 아, 멀리서 쏘는구나. 연막 아니구나. 아, 반대편 저기, 야.
Z5 분명히 어려 뿌렸을 텐데.
네. 아, 뭐 사실 저 빼가 다 녹겠네. 하, 반대편 작살났네. <laughs>
<laughs>
불쌍한 무사시 어떡하지? 약간 그 무사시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야마토 세대 다 불내놓고 우리 자판기 초점 올라갔다. 좋았어. 죽었어.
야, 반대편에 막 밀고 들어오네. 속력을 줄이는 애가 아무도 없어요. 와. 아, 얘네들 점사한다, 형님. 야, 얘네들 점사하는구나. 찍어놔놓고. 멋지네.
무섭다.
네, 진짜 무서워요, 지금. 애들 하는 게. 아직까지 모릅니다. 아, 야마토 죽었다. 불타 죽었다.
뭐,
<laughs> 아, 디모니 때문에 플래처가 죽겠는데요?
<clears throat> 아, 디모인 폼 못 사네.
네.
있는데.
와, 씨. 점사 장난 아니네.
예, 쟤네들 점사하고 있어요, 계속.
<laughs> 와, 야, 쟤네 죽인다. 우르르 와갖고 점사 들어가니까.
근데 그쪽에 너무 많이 몰렸었어요, 병력이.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밀리는 전력이라서.
와, 씨발. 아, 너무
근데 이쪽 편에 저 적들이 또 잘한 게 다들 도망만 갔기 때문에.
너는 쏘지 말았어야 했다, 디모인.
<laughs>
보내버려요, 그냥.
빠이빠이 하겠네.
아, 집탄이 안 좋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아, 아깝다.
집탄이 안 좋아.
아, 또 점사다.
어, 끝났나? 형님, 담배 좀 사러 갔다 올게요.
전체 갔다 와.
네.
야, 헬리 어뢰 맞아 죽나요? 헬리 어뢰 맞아 죽네요. 그 다음 타자 보자. 아, 저 어뢰가 자원한테까지는 안 가겠네.
빨리 돌려! 아이씨.
아깝다. 한 번은 딱 더 쓸 수 있었는데.
아.
전 완전 개똥 사삼도 타야 돼요. <laughs> 아, 판단 미스였어요. 따라갈 게 아니고 저라도 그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와, C 쪽에 그 많은 애들이. 내가 미리 사인을 보냈거든. 구축이 죽어갖고 저놈들이 이제 딱 보니까 얘네들이 밀고 오는 형세야.
네. 아.
그래갖고 미리 얘기를 했어. 아마기하고 빨리 도망가라고. 근데 말은 알았다 그러더니 아마기가 막 전속력으로 앞으로 와가지고
<laughs> 어.
선회를 하는 거야. 옆구리로 확 내주면서. <laughs> 처음에 거기서 빠질 수 있었거든.
아.
안 와도 됐거든. 내가 후퇴하라 그랬더니 그때만 돌았으면 돼.
음.
근데 전진으로 한참 오더니 그거를 선회를 하네. 아,
아하. 아휴. 형님들 참 우리 나가죠. 아, 빨리 다음 판으로.
졌어, 졌어. 안 나가도 졌다 지금.
네. 네.
개똥을 싸서. 아, 신호기 달아야 되겠다. 아, 이번 판은 무조건 이겨야지.